나만 알고 싶은 유튜버 모두가 알게 된 유튜브의 주인공 소만정입니다. 오늘 이거 또 토요일 접속보상 야무지죠? 이거 이미 수수료 쿠폰 이미 받아서 제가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 번 접속하면 이거 모바일까지 주니까 이거 받으시고, 이거 받고서 좀 이야기 드릴 게 있는데, 이제 지금 이게 시세가 백 일 이상이죠? 백 일 이상이다 보니까 아마 내일, 그러니까 토요일 저녁에서 뭐 일요일쯤 되면 아마 토요일 저녁만 돼도 아마 시세에 영향이 끼칠 거야. 그래서 백 일, 백이, 백삼 애들이 좀 싸질 거거든. 백 일 이상 재료들이. 그래서 그거 싸지면 저는 주로 백이, 백삼을 많이 샀어요. 강화데이 할 때 저는 백이, 백삼을 좀 자주 많이 사용해서, 그래서 여러분도 백이나 백삼, 뭐 백일 같은 거 사셔도 되고, 뭐 백이, 백삼 사시는 분들 있으면 제가 그거에 맞는 강화자 데이 다가오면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백이, 백삼 미리 많이 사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십구 일까지라서 혹시 보상 잔여 포인트 있는 거 안 받으신 분들 있으면 이거 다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뭐 milestone도 있고 이것저것 있고, 그리고 이제 트로피샵 같은 것도 보면 이거 육백 개 모으면 이제 좀 짤짤하게 남아서 육백 개 남아있으면 혹시 이런 거 교환하실 분들은 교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과연 얼마 뜰지 한번 보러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과연 얼마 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부터 슛! 과연 피구 삼천만, 그래 백부터 한, 어, 백삼까지 재료가 많이 싸질 거예요. 그래서 한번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자. 이것도 올라이히 일억 이천, 그래서 한 대충 이억 정도 떠주는데 결국 뭐라고? 백부터 백삼까지 많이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인스타 팔로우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에프에이랑 에토 좀 이야기 해볼게요. 제가 에프에이 에토 이거 사재기 하자 했었는데, 아, 진짜 은카는 씨불에 좆됐다. 나 이거 오백삼십억에 사고 육백칠십억 됐을 때 해벌레 하면서 칠백억 가나 했다가 안 팔고 있었는데 상한가가 오백십육억 됐지만 그래도 일 카 지금 거의 이제 십이억을 돌파하려고 하네요. 제가 이제 처음 영상 올렸을 때 십이억일 때 영상 찍었다가 많이 물렸었던 분 있는데, 제가 육억일 때 이제 저점 막 육억 와 오고 했을 때 계속 무조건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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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저는 육억일 때 좀 많이 사놔가지고 지금 그래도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좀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토도 일 카가 제가 삼억 오천만 원 사억 언더일 때 영상 한번 찍었었거든. 그래서 사억 오천만 원일 때도 영상 찍고, 제가 오늘 아침에만, 어제구나, 어제 올렸던 영상만 봐도 사억이었는데 지금 벌써 칠억 돌파하네요. 제가 오늘 영상 올리자마자 이억이나 올라버렸네요. 뭐 설마 나 때문에 오른 건 아니겠지? 아무튼 에토도 이제 좋은 선수니까 이제 아마 더 오를 거라고 봅니다. 이제 에토도 한번 보자. 비티비랑 한번 비교해볼까? 에토도 대충 얼마까지 오를지 한번 예상해보면, 에토 이게 오버롤 일 차이네. 이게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십억, 이십억이네요. 이십억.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지? 이억 오천이면 그래도 한 십억? 한 십억 정도 됐을 때 팔면 될 것 같은데요. 십억? 십오억은 너무 욕심이고 한 십억 정도? 그 정도 되면 팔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일 카. 그래서 여러분 이거 일 카 제 말 듣고 이제 사두셨던 분들은 한 십억 정도 되시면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락도 한번 보자.
발락도 한번 보면 일 카 이거 십이억 하던거, 음. 아, 발락 이게 비교해야지. 일 카가 지금 팔십억? 팔십억 이러네. 그, 그러면 이것도 한 오십억 정도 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또 변수가 있죠. 요번에 토츠 풀릴 때 에프에이랑 엘오엘을 또 섞어서 팔아버리면 또 시세 떨어질 수 있긴 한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한 달 더, 한두 달 더 기다려야 되죠. 아무튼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인스타 팔로우 많이 부탁드릴게요. 다들 여러분 에토 발락 구매자들 존버합시다. 떡상 가자!